안녕하세요. 일경험드림 팔 기 공익활동형 드림청년으로 일하고 있는 윤영혜입니다. 어, 저는 용봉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일하고 있고요. 지금 출근하고 있어요. 저희 아, 너무 창피해요. <laughs> 제가 일경험 드림을 하게 된 이유는 일단 칠 기에 친구가 먼저 한 경험이 있어요. 친구가 해보고 자기 시간도 넉넉하게 보장이 돼서 일 끝나고 나서는 자기 뭐 자격증 따기나 공부할 수 있다고 어, 저한테 추천해줘서 하게 됐고요. 어, 제가 용봉 청소년 문화의 집을 신청하게 된 이유는 제가 원래 이전에 경찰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어, 혹시나 제가 나중에 경찰이 됐을 때를 대비해서 어, 청소년 관련해서 일을 하면 이것도 하나의 스펙이고 경험이 되겠다. 그리고 제가 기관에서 하는 일은 평상시 이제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에스엔에스 관리라던가 홍보 아니면 뭐 팜플렛, 매뉴얼 이런 거 만드는 걸 주로 하고 있고요. 이제 그 외에는 나머지 사무 같은 거 선생님들을 이제 도와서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저희 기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자자자. <laughs> 저기 저희 기관이에요. 발열 체크 먼저. 삼십육 점 이 도고 저 인사하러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쌤들 찍어도 돼요? 안녕하세요. 사무실에 아무도 안 계시니까 다시. 혜영쌤! 안녕하세요. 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쁜 영애쌤.
<laughs> 일하러 고고! 지훈쌤, 어, 네. 찍어도 돼요? 네. 나와도 돼요?
네, 나와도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훈쌤 나와도 돼요?
괜찮아요?
이뻐요, 이뻐. 안녕하세요. 저희 드림청년 저희 기관 담당자 선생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일경험드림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일경험드림 화이팅! 어, 원래 평일에는 오자마자 불, 불법 점검물 촬영을 하고 마당 낙엽 떨어진 거를 쓸고 선생님들 자료 준비 도와주거나 아니면 발열 체크 이런 거 하는 거를 도와주는데 오늘은 이제 네 시에 어울림 마당이 있어요. 그때 애들 이제 행사하는 거 조금 도와주고 선생님들이 부탁하는 거 있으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조금 남으니까 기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저희 기관 노래방이 있습니다. 가격은 세 곡에 천 원이에요. 엄청 싸죠? 짠!
짜잔. 여기서 컴퓨터 게임을 할 수도 있고 이제 보드게임이나 아이들이 쉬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저희 달보들의 요리실이에요. 여기서 이제 평상시에 저희가 점심 해 먹거나 간식 같은 걸 여기서 먹습니다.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토요일에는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에이알 펌프, 어, 세 시부터 네 시까지 에이알 클라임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많은 친구들이 참여 중이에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하세요. 안녕히 하세요. 안녕히 하세요. 오, 친구 잘하는데? 다쳐, 너네 조심해야 돼. 젊음이 좋구나. <laughs> 예진쌤, 나와도 돼요?
네.
안녕. 쌤, 뭐 오늘 도와드릴, 응.
일 경험들이 화이팅.
아, 쌤! <laughs> 쌤, 뭐 일 도와드릴까요? 저 일이 없어요, 오늘. 일 좀 주세요.
그럼 이거 컬러로 에이포 용지로 좀 뽑아주실래요?
응. 컬러로 에이포요? 네, 주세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로보트랑 이거 몇 장씩 뽑으면 될까요?
두 장.
제가 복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의 신, 윤영희. 예진쌤, 누구?
감사합니다.
또 일 필요하시면 소진쌤 뭐 도와드릴까요? 쌤 뭐 도와드릴까요? 저 할 일 오늘 없어요. 가능, 개방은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오실 때 채는 다 가지고 오셔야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이거, 이거 빼고.
다 편집해주세요. 더워요.
저한테 왜 좀
그러니까 일을 하고 있네요. 열심히. 안녕하세요. 친구 어떻게 왔어요? 시설 이용하려고 왔어요? 여기 앞에서 발열 체크 먼저 하고 들어올게요. 이쪽으로 와볼래요? 어, 여기 앞에 마주보고 서주세요.
저희 그리고 사진 찍고 뭐지? 그거 페이스북에 올려주세요. 어울림마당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니까 그 유튜브 링크, 어, 어, 링크 올려주시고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많이 참여 부탁드린다고 올려주세요.
네네. 오늘 한다고 홍보. 네.
저희 사진 좀 찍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받은 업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친구들 잘 가.
안녕.
예진쌤, 이거 이 내용으로 넣으면 되죠?
이거예요. 저희 오늘 하는 거.
아, 그럼 이거 보고 써서 저희 영봉 청소년 문화의 집 페이스북 페이지예요. 많이 친구 추가해주세요. 아니요. 제가 지금 광주광역시 일경험 사진 찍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짜 선생님도 한번 체험해보세요.
저도 할 수 있나요? 쌤 오늘 되게 힘들어 보여요.
네.
바쁘죠?
네, 너무 힘들어요.
저희 오늘 어, 이번 달에 거의 가장 큰 해상인 청소년 어울림마당 담당자 쌤이에요. 이쁘죠? 아이유, 화순 아이유요, 화순 아이유. <laughs> 죄송합니다. 커트 커트 죄송합니다. <laughs> 어울림마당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가볼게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계단이 제일 조용하죠? 어, 주말에는 아이들이 많고 행사도 많은 편이라 기간이 조금 어수선해요. 그래도 많이 시끄럽고 좀 산만하지만 나름 재미있어요. 토요일이 제일 짐 빠져서 힘든 날이기도 해요. 이건 비밀이에요. 쌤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아니야, 이게 되니까 참여해달라고. 그것도 수정.
좋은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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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만 해도 돼요?
어.
쌤 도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쌤, 그, 다 저번에 수업 시간 한 시부터 두 시가 아니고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네, 쌤. 응. 아, 이것만 바꾸면 돼요? 이거.
예, 그거 바꿔서 다시 인쇄해야 돼요.
지훈쌤 이거 보냈어요. 지훈쌤 그걸로.
네.
선생님 시간 괜찮으세요?
네. <laughs> 네.
<laughs> 저희 오늘 동아리 활동한 거 사진 보내드릴게요.
네. 네.
페이스북이랑 홈페이지, 인스타 올려주시길 바래요.
네.
음.
네.
어, 그렇게 해서 어, 짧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만 하면 올릴까요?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쌤이 아빠요.
너, 너가 카메라 가져갈라 했는데 내가, 내가 언제 무시했어?
쌤, 저, 쌤, 저 무시하셨잖아요.
한다고 가져다 달라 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아이, 다시 불러줘요. 뭐라고요? <laughs> 갈게요. 친구, 이제 세일이 차례야? 세일하는 거 바로 보러 갈까? 가자. 슝슝슝슝. 이거 에이알 클라임 펌피, 펌프 담당자인 지훈쌤입니다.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쌤 너무 어색한 거 아니에요?
<laughs>
쌤, 저 어떻게 생각해요? 저에 대한 평가 한 번만 해주세요.
뭐,
제 옆에 서 있어주세요.
영희쌤이요?
응.
영희쌤은, 어, 평소에 항상 열심히 여기 로비에서 꿋꿋하게 자리를 지키면서 본인 할 일을 묵묵히 잘하는 정말 성실, 성실한 선생님이십니다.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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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해주세요, 더. <laughs> 칭찬 더 해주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가끔씩 제가 또 부탁드린 것도 한 번씩 있었는데 그것도
선생님 다 착하고요.
네.
되게 잘해주셨고 감사했고 되게 진짜 너무 활, 활기찬 모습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도 쌤이 그래도 많이 도와줘서 저 잘 모를 때 진짜
우와.
예.
감사했거든요. 이렇게 사이좋은 분위기입니다.
자, 훈훈하게 끝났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다시 내려가서 이제 진짜 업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평일에는 제 자리에만 앉아서 업무를 이제 보는데 집중해서 아무래도 주말은 애들이 많다 보니까 살짝 집중하기가 어려운 건 있어요. 저희 기관 되게 자유분방하다. 아무래도 젊은 연령대의 선생님이 많다 보니까 훨씬 더 자유로운 분위기고 서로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수평적인 약간 구조랄까? 대부분 이제 팀원이라서 그렇게 생활하고 있답니다. 일경험 드림으로 여기 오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최고 추천! 쌤, 저에 대한 평가 좀 해줘요. 드림, 드림 청년 윤영애는 어떤 사람인가?
맡은 일을 아주 성실하게 하는 훌륭한 사람입니다.
잘은 못하지만 최선은 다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따라라. <laughs>
늘 열심히 하시는 영애쌤. 이뻐 이뻐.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쌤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이쁘죠? 이거 치마 마크라메 금손이에요. 저희 용봉 청소년 문화의 집 이제 홍보 예술, 문화예술을 담당하고 계신 쌤입니다.
네, 이런데 덕지덕지 붙이는 사람이에요.
<laughs>
영애쌤 칭찬해주세요.
영애쌤은요, 너무 성실하고요, 너무 예쁘고요, 너무 마음이, 마음을 편하게 해주고요, 너무 열심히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용봉 청소년 문화의 집 조서영입니다. 저희 영애쌤의 칭찬을 하자면요. 영애쌤은 엄청 착하고 밝고 성실하고 어, 무슨 일이든지 다 시원시원하게 잘 해내는 성격이고요. 그리고 능력도 좋아가지고 저희 홍보물을 매우 매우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어, 아이들 항상 밝게 웃어주면서 인사해줘가지고 애들이 영애쌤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기관에 영애쌤은 꼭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쌤! 여기 앉아봐요. 쌤, 그 제가 지금 여기 일경험 드림으로, 드림 청년으로 용봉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저에 대한 혹시 평가해 주실 수 있나요?
음, 평가요?
저 잘하고 있나요?
어, 네. 쌤은 뭔가 목소리가 팍팍 귀에 꽂혀요.
네. 아, 약간 시끄럽다는 거 아니죠, 이거?
그래서 아, 아니, 아니, 그거, 그런 의미 아니에요.
<laughs> 네.
뭔가 귀에 딱딱 박히는 목소리여가지고 아이들 통솔할 때나 아이들 왔을 때 반겨주는 그 역할을 되게 잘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자유놀이터나 그리고 노래방?
네. 네.
아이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은데 그 공간에서 아이들이 이용할 때 안전에도 되게 신경 써주고 안내 같은 것도 되게 잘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을 전 되게 높게 사고 있어요.
네.
그리고 분위기를 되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잘해주는 것 같아요.
감사해요.
네.
약간 너무 부끄러워.
너무, 너무, 어, 너무, 너무, 아니, 근데 이거 진심이에요.
너무 약간 인위적인가요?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쌤.
네.
아, 진짜 하면서도 아, 가끔씩 이게 일을 잘 하고 있나 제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어, 맞아.
근데 쌤 오늘 해주신 말이 되게 좀 방금 도움됐어요. 뭔가.
어, 아니요, 쌤은 어디 가든지 다 도움 될 것 같아요.
음, 감사해요.
음, 눈물. 안 갔으면 좋겠어요.
눈물이 안 나네. <laughs> 눈물, 눈물 닦고 있어요.
<laughs> 안 갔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저요?
네.
저, 저도 여기서 계속 일하고 싶은데 자격증이 없어요, 여러분.
어, 자기도 빨리 따요.
그 제가 청소년 지도사? 그거 자격증 따야 되잖아요. 그거 따서 꼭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네. 어, 좋아요, 좋아요.
I'll be back.
어, 다섯 시 사십 분이세요. 일 경험에 대한 제 소감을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어, 저는 일 경험은 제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도전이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 이전에는 뭐 경찰 시험만 준비하던 저에게 다른 길이 있다는 거를 알려주게 되는 그런 계기였기도 하고, 오랜 공부 끝에 낮아진 자존감을 드림 청년으로 활동하면서 나도 무언가를 잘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에 조금 더 자신감을 높였던 것 같고, 또 이전에 해보지 못한 활동 업무를 하면서 많은 경험을 하고 앞으로 취업함에 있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누군가 일 경험 드림, 드림 청년 어땠냐, 뭐 좋았냐 한다면 저는 어 진짜 망설임 없이 너무 재밌고 알찼다고 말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강추. 우리는 아직 젊잖아요. 뭐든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일경험 드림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일단 뭐 광주 광역시 영범 청소년 집에 일하면서 물론 많은 경험을 하고 활동하는 것도 좋았지만 저는 같이 일하는 드림 청년 쌤을 만났던 거라고 생각해요. 저랑 너무 잘 맞거든요. 진짜 둘이 있으면 진짜 저세상 텐션인데 오늘 그 쌤이 출근을 안 했어요. 저는 월, 저는 화토 출근이고 그 쌤은 월금 출근이라 아쉽게도 촬영 당일인 오늘 토요일에는 같이 하지 못했는데 어, 저는 그 쌤을 만난 게 이 일경험 드림을 하면서 뭐 제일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해요. 저랑 같이 일하는 쌤은 이제 정유정 선생님이세요. 유정쌤 사랑해요. <laughs> 어제 같이 저녁도 먹었어요.
너무 창피하죠?
네. <laughs> 그래서 계속 찍다가 멈췄다 찍다 멈췄다가 못 찍겠어요. 어, 길고 긴 하루가 끝났어요. <laughs> 이제 퇴근해 보려고요. 인사드리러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팀장님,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디 가세요?
어, 이거 봐요. 저 못 가게. 어떻게 큰일 날.
어디 가세요?
저 퇴근 못하고 야근해야 될까 봐요. 추가 수당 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혜영쌤, 지영쌤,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소진쌤, 안녕히 계세요. 얘들아, 안녕. 수고했어. 안녕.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이거 드리고 가셔.
이렇게 하루가 끝났네요. 벌써 깜깜해졌어요. 밝았을 때 왔는데. 모두들 다 수고하셨어요. 일경험드림 드림청년 거기도 꼭 지원해주세요. 그리고 음, 광주뿐만 아니라 그냥 전국의 모든 청년들 항상 힘내고 우리 모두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화이팅! 안녕!
To find all the strength inside, baby, just watch me fly.
그래, 혼자. 쌤 너무 삐지잖아. 쌤 날짜.
Now I have all I need to find the best of me.
이거 그만. 같이 찍어요.
Oh, isn't it time I open my mind and just believe?
오늘 네 시에 어울림마당 어, 저녁?
Just believe.
저희 일경험드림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일경험드림 화이팅!
화이팅!
<laughs>